지금 세차하러 가는 길인데 세차용품을 엄청 샀더라고요. 그죠? 폭풍 쇼핑을 하셨잖아요.
기본 세차 해야지, 기본 세차.
집에 퇴근하고 왔는데 세차용품이 왕창 와가지고 깜짝 놀랐지 뭐예요.
세차.
그래서 지금 실내 세차하러 가는 중이에요. 네, 세차하러 왔는데 이게 바로 무광 블랙? 랩핑한 차예요. 이렇게 지금 반 무광 상태인데 세차하고 깨끗해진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카드를 빼주세요.
아, 레몬티. 레몬티, 레몬티.
무겁.
레몬티, 레몬티.
캡슐을 캡슐 삽입하는 곳에 끝까지 넣어주세요.
우와.
캡슐 투입 방향은 인쇄면을 위로 하여 넣어주세요.
뜯으면 안 되겠지?
아니지, 뜯으면 안 되지.
이렇게?
캡슐을 캡슐 삽입하는 곳에 끝 음료 캡슐을 추출 중입니다.
처음 해보는 거 티내는 거야?
처음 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추출 중이래. 오랜만에 세차하는 기분이 어때?
무서워.
왜 중독될까봐?
아니. 아니, 그래.
끝나고 맛있는 거 먹을까?
그래? 마라탕 먹지.
뭐 먹지? 마라탕 저 시간이 다 늦지 않을까? 하려나? 새벽에도?
배달시켜.
탕! 따뜻한 레몬티와 함께 세차장으로 가겠습니다.
봉지 뺐다.
어?
봉지 뺐어.
그래. 이게 뭐야?
샴.
세차 샴푸 이게 좋은 거야?
그냥 다 거기서
<clears throat> 어떤 거 쓰는지 알려주면 그게 광고가 되나?
그냥 사봤어요. 내 돈 내산. 아무거나 써요.
더 클래스 좋대요.
그냥 무난하겠지 뭐. 아이고.
그러다 와장창 쏟는다.
미끄러 미끄러. 난 조금 더 낼 거야. 됐어.
왜 이렇게 열심히 쳐다봐, 내 새끼 오듯이.
깔끔하고.
와, 근데 그거 금방 쓰겠다.
그렇지. 아우, 대충 하나 아우.
열심히 닦는 거. <laughs>
네.
재밌어?
아? 아, 존나 힘들어.
재밌어?
못 해먹겠어.
<laughs> 토하지 말고.
야, 빼꼼물 봐.
온몸에 때를 불려서 뺏긴다는 마음으로. 와, 근데 갈색깔 때국물 나온다.
달려.
이 거품은 어느 정도 놔둔다고?
몰라, 대충 불려.
얼마나? 2, 3분?
담배 하나 피고 올 시간입니다.
아, 그러고 나.
<coughs> 물로 헹궈.
어.
대충 헹궈.
어.
마지막 이거 해.
이거랑 저거랑 거품 차이가 있어?
이게 마지막 세차. 이거는 이제 때똥을 녹이는 거.
아, 불리는 거, 쉽게 말하면 불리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걸로 한번 깨끗하게 이제 그런 거네요.
이걸로 마지막 이제 마지막.
엄마가 어릴 때 나 목욕탕 데리고 와서 때 벗기고 마지막에 샤워 거품으로 한번 씻겨주는 그런 느낌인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구만.
그렇지, 그렇지. 이제 해볼까?
근데 고압으로 해서 엄청 잘 씻기긴 하겠다. 바케스를 들고 가는 게 어때요?
좋아요.
제가 도와드려요?
일로 와줘.
<laughs> 도와주고 올게요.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마지막 더 탈출.
어?
마지막 더 탈출.
어디로 가나?
아, 귀찮아 죽겠네.
오랜만에 하려니까 힘들지?
아씨, 나와도 못하겠다.
되게 어린애 다루듯이 닦으시네요.
슥 하는 거지.
쓱 하는가?
슥.
물기 잘 닦인다.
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런 용도야.
물기 되게 잘 닦인다.
이렇게
되게 열심히 닦는다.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잘 닦이지?
잘 닦이지.
그지, 잘 닦이지.
똑같은 거 아니야?
응. 그것도 깨끗하지. 그지? 아니, 누가 줬네. 감사하게.
알뜰하게 쓴다 진짜.
아, 줬으면 써야지.
지금 열심히 닦고 있어요. 와, 그냥 닦기만 했는데 되게 깨끗하다. 이 매끈한 느낌에 손을 콕 대면 혼나겠죠?
안 떼봐.
그건 뭔가요?
버핑해. 왁스.
왁스라는 작업을 한대요. 코팅 작업인가? 여기 물!
그래, 에어건 때문에 괜찮아 또.
왁스 해주세요. 이게 코팅이 되는 거야?
코팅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잡아. 뒤집어.
뒤집어.
버핑을 해야 돼. 버핑. 버핑을 이렇게 쭉 문질러. 묻혀, 묻혀. 묻혀. 이렇게 묻혔지? 이렇게 묻혀. 꼼꼼하게 해서. 그다음에 뒤집어. 버핑. 이렇게 버핑하는 거야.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그래도 2시간? 2시간 조금 안 되게 한 것 같은데 열심히 버핑 칠도 하고. 옙. 야, 그래도 빠딱빠딱하니 괜찮구만요. 루프카브 더 닦아. 오케이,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가야지. 밥 먹고 자야지. 안녕.
저희는 지금 산책 겸 유산소를 하러 남산을 가고 있어요.
날씨가 개구리인데.
저희 반려견 똘이라고 강아지 산책도 시킬 겸 오랜만에 같이 나왔는데 날씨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네요. 길이 너무 뿌예. 그치 똘이야. 빵 해야지. 왜 이렇게 얌전해? 되게 얌전해.
차가 움직이잖아.
움직이면 얌전한 거야?
야, 가만히 있는 거지.
무섭잖냐? 뭐가 움직이고 있잖냐?
무섭지 않냐? 그런 거요? 겨? 겨 아니요.
귀여워 아니요.
찌찌뽕.
나만의 열쇠 땡?
<laughs> 뭐라고?
나만의 열쇠 땡.
나만의 열쇠 뭐야?
이거 몰라?
몰라, 나 처음 들어보네.
찌찌뽕 푸는 법인데.
아, 그래? 그거 어디서 배웠어?
그거 어렸을 때부터 하던 건데.
내 어릴 땐 그런 거 없었어.
야, 니랑 나랑 씨, 어디다 그걸 갖다 붙이니.
나만의 열쇠?
도도동. 저희 쪽으로 시선을 바꿔볼게요. 근데 저 날씨가 개구리네요. 안녕하세요. 다시 코로나가 온 기분이에요.
또리도 안녕. 알았어.
너 이렇게 성질머리가 진짜 가만히 있다.
또리 손.
아유 진짜.
너 자꾸 성질 부리면 데리고 안 나간다.
도리야 기다려. 얌전히 있어. 얌전히 있어. 그죠?
지금 왜 마스크를 하고 있느냐면 미세먼지 경보가 뜬 거 플러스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고자 하고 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도리 안녕. 안녕. 도리, 아이, 어휴 인사한 거야. 어이구 인사한 거야. 도리 산책 가자. 가자 가자. 조심히 내리세요. 도리 가자 가자. 산책 가자. 신났어 신났어. 도리 신났어.
어? 이제 저기 있는 남산으로 가볼게요.
저기 가자 저기.
아! <laughs> 야, 얘 뛰는 거 봤어, 얘?
점프.
아, 숨이 벌써 찬데?
야, 좋아? 좋아?
이 야밤에 무슨 산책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나랑 손잡고 같이 올라가는데
미안해, 지금 얘 잡느라.
저는 지금 out of 안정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힘드네요. 나랑 같이 가.
내가 찍어줄게. 카메라. 카메라를 교체했어요. 아, 근데 너무 힘든데?
와, 올라갈 수 있어?
아씨, 근데 사람이 말을 했으면 해야지. 아씨, 마스크가 있어서 그런가?
보인다.
너무 힘든데? 아, 보이긴 하지!
그냥 봤으니까 본 걸로 만족하자.
빨리 가. 저 앞으로 빨리 가봐. 뛰지 마, 너 말린다 그러다.
너가 나 끌고 올라가. 잘 간다 너.
아우, 숨차.
야, 제일 잘 가는데?
강아지잖아. 개잖아, 개.
근데 내 옛날 기억이 엄청 힘들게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다이어트 할 때도?
야, 마스크 못 써요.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아, 너무 더워, 힘들어. 더워, 더워.
엄마
날씨가 이러. 야, 넌 괜찮니?
괜찮은 것 같은데.
넌 괜찮니? 얘는 아주 대놓고 벗었네.
아, 너무 힘들어요.
아이, 헬스장에 천국의 계단 필요 없어.
야, 5분만.
이게 천국의 계단이지.
거의 주님이랑 가까이 갈 것 같은데.
아, 그래, 앞으로 가. 가라, 씨. 야, 씨. 걔가 나보다 낫다, 씨.
아,
우리 다이어트 할 때 유산소가 이렇게 오자. 이게 낫겠다. 그쵸? 이야, 씨. 아, 잠깐만.
얘 좀 끌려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살려줘. 너무 힘들어.
오!
뭘 보고 가지. 그냥 <laughs> 쉬었다 가고 싶은 거잖아.
아, 좋다.
<laughs> 중요한 건 <laughs> 야경이 와, 화면엔 조금 보이네. 근데 확실히 안 좋긴 안 좋다.
좋다, 여보야. 여기 끝난 것 같아.
야, 안개가 자욱합니다. 아주 먼지가 안 좋은지 자욱해요, 자욱해. 아, <coughs> 힘들어. 야, 똘이 너 신났니? 똘. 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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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 가자, 가자. 다시 가자, 빨리 가자. 쳐줘, 쳐줘. 안 하면.
아, 아니 올라가는 게 문제야.
가자, 다시 갑니다.
언제 또 내려가?
아, 다시 한번 계속 가볼게요.
저기 가고 있는데 못 따라가겠어요. 똘이 나 기다려주는 거야?
야, 이게 진짜 유산소 한 바퀴다.
그래, 앉아.
그래,
차가워서 앉기 싫어.
차가워서 앉기 싫어? 내 무릎 앉을 거야? 그렇지.
살려주세요.
아, 나 날 두고 가.
야, 오늘 집에 못 가.
아. 와, 진짜 뿌옇다. <laughs> 암흑인데요? <laughs> 소리 아무것도 안 보이지. 응. 내려가 볼까?
가자. 돌아가자.
이제 내가 갈 거예요. 소리야, 조심해.
자, 이제 어이구 씨, 다리 풀려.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자. 근데 언제 또 내려가지? 집으로 가봅시다. 저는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햄버거를 하나 사들고 집에 갈 겁니다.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를 먹어야죠. 단백질 폭탄, 지방 폭탄, 탄수화물 폭탄을 먹어야 됩니다.
근데 그걸 내가 먹으면 난 살이 찌는 거야.
그래서 여보는 살찌지.
요번은 왜 살 안 쪄?
아, 난 그래도 나름 대사량이 있지 않니? 운동을 매일 하고 있고. 아, 다리 아파 진짜. 아이고. 하지만 나도 먹으면 찌진 않는데 빠지진 않지.
좀 억울해.
근데 난 지금 채워 넣어서 빨리 불려야 되니까
나는 빼야 되니까.
칼로리를 좀 넣긴 해야 돼, 난.
나는 칼로리를 빼야 돼?
그치, 여보는 근육량 증가가 목표는 아니잖아.
그치.
응.
4사 반으로 돌아가는 게 목표지.
그래, 가자. 조심해라. 미끄럽다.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오, 미끄럽지, 또.
예.
조심해.
내가 넘어질 것 같아. 다리가 풀려. 잠시만요. 이따 봐요. 이따 봅시다. 이따 봐요. 그래, 가자, 가자. 여긴 불빛이 환하네. 이렇게 좀 환해야 이쁘죠. 아, 하지만 내 다리가 너무 털려. 오야야, 아야. 아니, 세차한다고 팔이 털리고, 이번엔 또 산책한다고 다리가 털리고. 전신 운동이네요? <laughs> 아, 어우, 미끄럽다. 조심해야겠다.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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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어우, 귀 먹먹해.
쭉.
귀 먹먹해.
도착을 했어요.
내려왔습니다.
똘이랑 인사하세요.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차를 한 바퀴 찍고 리어 램프. 자, 이제 햄버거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주차를 마쳤습니다. 집에 가야지.